숙이는 걸 알아.
자, 한 번 더 해봐요.
또 해봐.
여기 서 있어. 여기서 카메라 이렇게 봐요.
어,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그렇지, 그렇지.
바로 그거야.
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하더라니까.
바로 그거야, 그거.
나름의 추진력을 연구했나 봐.
어, 연구를 한 거야, 지가. 오늘 아침부터 머리를 숙여가면서.
아, 잘했어요. 또 준비하고 있어.
아니, 이 머, 머리 숙이고 이렇게 하면은 쭉쭉 와.
준비하고 어, 엉덩이를 들고, 어, 자,
엉덩이를 확 들어, 이제. 머리 숙이고
또 해봐.
아니, 그냥
엉덩이 들고
또 해봐.
폭풍 될 줄 알아.
이게 팔에다도 이렇게 힘을 줘.
또 해봐.
저, 그래서
한번 해봐 또.
응? 또 해봐.
자, 자, 자,
자, 머리
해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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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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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씩씩.
숙이고 팔에 힘주고 배 들고. 왜 또 왜 또 왜 오세요 오세요. 뭐 누르면 되지. 아유. 참 이, 이게 추진력 때문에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팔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걸 어떻게 알았어?
이거 발 빨면서 연구했나 봐.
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.
어떻게 하면 갈까, 내가.